자, 여러 가지 수열의 합이라고 돼 있어요. 이제 수열의 합을 쓸 건데 시그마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는 것만 우리가 배운 거야. 아, 물론 그 전에 등차 수열, 등비 수열 합도 우리가 배웠겠지만 시그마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일단 배웠는데 시그마로 계산 못하는 것들도 있어. 시그마로 계산이 안 되는 것들인데 우리가 그놈의 합을 구해달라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랬을 때 어, 쓰는 유형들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문제 유형인 거야. 알겠니? 음, 문제 유형인 거야. 수열의 합을 계산하는 문제 유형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시그마 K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 안 쓰고 수열의 합을 계산하는 방법. 자, 첫 번째로 배우는 게 뭐냐면 부분분수분해라는 거예요. 부분분수분해. 분수꼴로 된 수열의 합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구한다. 뭘로 한다? 부분분수분해. 부분분수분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잘 봐요. 에이엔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에이엔이 n, n 플 일분의 일이라고 돼 있다라고 쳐봐요. 그래놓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엔을 계산해달라. 즉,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아, 에이케이지. 미안해. k, k 플 일분의 일을 계산해달라. 어? 이게 무슨 얘기지? 좀 더 풀어볼까? k에 일, 이, 삼, 사 집어넣어 볼게요. k에 일 들어가면 얼마 되죠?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죠? k에 이 들어가면 얼마 되죠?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삼 들어가면 삼 곱하기 사분의 일. 오 들어가면 오 곱하기 오, 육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가는 거야. 오케이? 마지막은 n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인 거야. 이거 계산하는 거 우리가 배우진 않았거든. n이 도대체 얼마인 줄 알고 통분을 어떻게 해? 통분도 못해. 그지? 맞아요? 예, 이런 것들을 계산하는 것들을 배우는 게, 자, n이 또는 k가 분모에 내려가 있으면 부분분수분해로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가뜩이나 분모에 두 놈이 곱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더욱이 부분분수분해 공식이라는 거겠지. 근데 부분분수분해 공식 기억하고 있는 사람 까먹었죠? 유리함수 할 때 했었는데 까먹었죠? 유리식 다룰 때. 예, 알겠습니다. 정리 한번 다시 한번 해줄게요. 자, 부분분수분해 공식입니다. 에이비분의 일. 분모에 어떤 두 놈이 곱해져 있어. 그럼 얘를 갖다가 온전하게 A만 분모에 있는 분수와 B만 분모에 있는 분수의 차로 찢을 수가 있다. 얘랑 얘랑 같냐 다르냐? 아직은 다르다. 아직은 달라요. 왜요? 이거 통분해서 계산해보면 비비 곱하고 에이에이 곱해봐. 그럼 에이비분의 뭐가 돼? 비 마이너스 에이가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좌변은 에이비분의 일이고요. 우변은 에이비분의 B마 A잖아요. 그죠? 다르죠? 몇 배 됐어? B마 A배 됐잖아. 그럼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주면 돼? B마 A분의 일이라고 하는 보상치가 앞에 붙으면 돼요. 보상해주는 값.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얘가 오분의 일인데 얘가 오분의 삼이라고 돼 있는 거야. 얘가 오분의 삼인 거야. 그 앞에 삼분의 일 붙으면 되잖아. 오분의 삼이잖아. 얘 오분의 일인데 얘 오분의 삼이야. 같아 달라 달라. 어떻게 같게 해줄래? 삼분의 일 붙으면 된다 이 얘기야. 아시겠어? 그 약분 슉슉 해주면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어, 똑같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돼요? 그래서 얘를 우린 뭐라고 얘기한다? 보상치라고 얘기한다. 알겠냐? 됐어요? 자, 요 개념을 이해할 수 있으면 여러분이 이제 직접 부분분수분해 공식을 만들 수가 있어. 잘 봐. 에이비분의 일이랑 에이분의 일 플러스 비분의 일이랑 같아야 달라요? 달라요? 다르겠죠? 보상치 얼마? 얼마? 에이, 통분해봐. B 뿔 A잖아. 분자가. 그지? 걔만 날라가면 되잖아. B 뿔 A. 이해돼요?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에이비씨분의 일이야. 얘는 에이비분의 일과 마이너스 비씨분의 일로 찢을 거야. 보상치 얼마야? 머릿속으로 통분해봐. 씨씨 곱하고 에이에이 곱하잖아. 그럼 C마 A잖아. 맞아? 오, 얘를 만들 수 있는데 C마 A분의 일. 아, 만들 수 있는데 대답만 안 한 거죠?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죠? 예, 제발 그래야 되는데. 그렇죠? <laughs> 맞죠? 예, 좋아요. 그럼 C마 A분의 일이 붙으면 돼요. 그잖아요. 이거 에이비씨분의 C고요. 에이비씨분의 A니까 C마 A잖아. 걔만 사라지면 에이비씨분의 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는 분자가 역수로 곱하기 앞에 계수로 붙으면 돼요. 이게 부분분수분해 공식입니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럼 요걸 이용하면 얘를 봐봐. 요 단계에서 잘 봐. 이렇게까지 안 가고 요 단계에서 찢을 수가 있어요. 케이분의 일 빼기 케이뿔 일분의 일로 케이분의 일 빼기 케이뿔 일분의 일로 앞에 보상치는 얼마야? 여기서 요거 뺀 거. B에서 A 빼봐. 얼마야? 일이지. 그럼 일분의 일이죠. 그럼 곱하기 일분의 일은 보상치를 안 써도 되죠. 여기에 시그마 달린 걸로 쓰면 되잖아. 그지? 그래 놓고 일, 이, 삼, 사 집어넣어봐. 어떻게 돼요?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그지? 그럼 뭐야? 없어지잖아.
이해돼요? 이 없어지는 성질을 이용하는 거라고요. 이제 조금 기억나죠? 이거 고일 때 배웠던 걸로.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요 내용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 거야. 자, 문제 바로 풀게요. 요 공식들을 싹 다 외울 필요 없다 이 말이야. 알았어? 여러분이 이 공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알겠죠? 아! 한 가지 중요한 거 빼먹었다. 분모 중에서 항상 작은 거를 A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작은 걸 A로, 큰 걸 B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알겠죠? 작은 걸 A로, 큰 걸 B로. 분모 중에서 K하고 K 뿔 일이 있다? 그럼 K를 앞에 쓰시라고요. N하고 엔 일이 있잖아, 얘들아. N하고 엔 일이 있잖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N하고 엔 일이 있잖아. 그럼 요걸 A로 요걸 B로 아니야. 네가 앞으로 와야 돼. 엔 일 곱하기 n분의 일로 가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찢어요? 엔 일분의 일 마이너스 n분의 일로 찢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보상치는요. 여기서 요거 뺀 거 일분의 일. 그래야지 좀 깔끔하게 쓸 수가 있어요. 항상 작은 걸 앞쪽으로 쓴다라고 생각해 두셔야 돼요. 알겠죠? 문제풀이 할 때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십 번 문제 보시면 우리가 오늘 다 할 수는 없고요. 음, 다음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에이엔부터 한번 써볼까? 에이엔은 무엇입니까? 에이엔은 뭐예요? 분모가 삼, 오, 칠 얘네들만 바뀌고 다른 형태들은 안 바뀌네. 제곱인 거 빼기 일하는 거 안 바뀌고 분자가 일인 거 안 바뀌죠. 안 바뀌는 거 그대로 써요. 오케이? 맞아요? 그럼 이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숫자가 무엇일까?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숫자가 무엇일까? 삼, 오, 칠. 뭐야 이거? 첫 번째는 삼이야, 두 번째는 오야, 세 번째는 칠이야. 뭐야 이거? 이엔 뿔 일. 이해돼? 음, 그럼 이거야. 이 n 뿔 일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 해주고 분의 일인 거야. 그럼 뭐 할래? 인수분해 할래. 왜? 분모가 제곱끼리 빼고 있잖아. 인수분해 할래. 그래야지 두, 분모가 두 놈의 곱의 형태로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엔 뿔 일에서 일 뺀 거를 먼저 쓰시고요. 이엔 뿔 일에서 일 더한 걸 나중에 쓰세요. 이거야. 이해되냐? 이엔 뿔 일 마일 이엔 뿔 일 뿔 일. 됐어요? 됐죠?
근데 숫자들 좀 보기 싫지 않냐? 이분의 일 끄집어내고요. 요거 이 끄집어내면 사분의 일 곱하기 n, n 뿔 일분의 일이야. 맞아요? 에이엔이 요거라고요. 에이엔이. 됐습니까? 그러한 에이엔들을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세요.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구해달라 이 얘기 아니야? 그죠? 그럼 에이케이 대신에 요걸 쓰시면 되겠죠. 케이케이로 바꿔서. 그럼 시그마 사분의 일은 앞으로 나가. 됐니? 그 다음 일부터 n까지 k, k 뿔 일 분의 일인 거지. 근데 어떻게 하라고? 찢으라 그랬죠? 이거 부분분수 분해로. 분모에 k가 있으면 찢어주세요. 사분의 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찢으면 k분의 일 마이너스 k뿔 일분의 일 될 거야. 보상치는요, 선생님 앞쪽으로 써도 되지만 요거 보상치가 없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보는 줄 알아? B마 A잖아. B에서 A 빼라 그랬잖아. 그럼 B에서 A 빼는 거야. 결국 뒤에 있는 B가 A보다 얼마만큼 크냐 이 얘기야. 얼마 크냐? 일 크잖아. 그럼 보상치 일이야. 이해되지 않아? 야, 내가 키가 백팔십이야. 근데 지혜가 키가 백칠십이라고 해봐. 내가 지혜보다 얼마큼 더 크냐? 십 센티미터 더 크죠. 그게 B마 A의 값 아니에요? 얼마큼 크냐 보는 거라고요. 알겠어요? 얼마큼 커요? 일 크잖아요. 그럼 보상치 일분의 일이니까 쓸 필요 없는 거야. 난 그걸 아니까 바로 쓴 거지. 만약에 니네한테 이렇게 돼 있어. 시그마인데 K, K 뿔 이분의 일이라고 돼 있어. 이거 보상치 이 나오는 거야. 이 크잖아. 알겠니? 됐죠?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럼 계속 갈게요. 자, K에다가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N까지 집어넣는다라고 쳐볼게요. 자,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분의 일 묶인 상태에서. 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앞에 거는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맞아요? 그럼 플러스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가겠죠? 그럼 플러스 제일 마지막 뭐예요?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아이씨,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됐어요? 맞아요? 그럼 없어지잖아. 없어지겠지. 중간에도 쭉쭉 없어지겠지. 뭐야? 중간에도 쭉쭉 없어지겠지, 그지? 너도 없어지겠지. 결국 남는 건 뭐냐? 사분의 일 남고요. 중괄호 안에 남는 건 일분의 일, 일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습니다. 알겠어요? 됐죠? 그래서 남는 것들만 쓰시면 돼요. 남는 것들. 남는 것들은 두 개 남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네 개가 남기도 해요. 네 개 남는 거 다 쓰는 거야.
알았니? 짝수개 남아요. 앞에가 하나 남으면 뒤에도 하나 남아. 앞에가 두 개가 남을 수도 있어. 무슨 말이냐면 어떤 부분분수 문제, 문제를 풀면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고 두 번째 거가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야. 그럼 세 번째 거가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이죠. 그럼 얘는 이렇게 지워져. 그럼 일분의 일 남고 플러스 이분의 일 두 개가 남아요. 앞에서. 그럼 뒤에도 두 개 남긴 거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니? 짝수개 남아요. 무조건입니다. 그럼 이게 답이에요. 근데 이렇게 쓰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이거 이제 통분해서 계산해주면 돼. n뿔 일분의 n뿔 일이잖아. n뿔 일분의 n뿔 일 빼기 n뿔 일분의 일. 그럼 n뿔 일분의 n. 근데 앞에 곱하기 사가 있잖아요. 그럼 분모에다가 사. 이렇게. 끝이에요, 이게. 알겠죠? 괜찮아요? 요게 부분분수 분해로 계산하는 방법. 아, 여기는 요 문제네. 요 문제가 네 개 남아요. 네 개 남는 거 정리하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